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다니엘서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세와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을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게 하매 이에 총독과 수령과 행정관과 모사와 재무관과 재판관과 법률사와 각 지방 모든 관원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의 낙성식에 참석하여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신상 앞에 서니라. 선포하는 자가 크게 외쳐 이르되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로 말하는 자들아, 왕이 너희 무리에게 명하시나니 너희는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에 엎드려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 절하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자 곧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니라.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다 사람들을 참소하니라. 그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왕이 명령을 내리사 모든 사람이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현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듣거든 엎드려 금신상에게 절할 것이라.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음을 당하리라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서 다시 한번 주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주신 은혜를 따라서 힘을 얻고 소망 가운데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주께서 이끄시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주님께서 주신 날이 복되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다시 한번 참 소망의 아름다운 것들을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다니엘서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아, 다니엘의 그 세 친구가 이제 풀무불에 던져지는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아, 앞부분인데 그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아, 사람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 정말 세상적으로 아, 사람이 깊이 빠져들어갈 때 어떠한 지경에 이르는가 하는 것들을 좀 생각하길 원합니다. 일 절에 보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꿈 꾸고서 괴로워하지 않았습니까? 다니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꿈의 내용과 그 꿈의 해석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평안해졌지요. 아, 그러고 나서 나온 장면이 이제 그 꿈에 보았었던 그 신상을 연상시킵니다. 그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신상의 크기가 육십 규빗이고, 어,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예, 어, 미터로 환산하면은 높이가 삼십 미터고, 어, 그 폭이 삼 미터 정도 되는 큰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바벨론 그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그 유프라테스 강이나 티그리스 강 두 쪽에, 아, 두라 평지라고 하는 그 이름이, 예, 있는 곳이 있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 바벨론 그, 어, 지역에 지방에 이제 큰 신상을, 어, 세웠다 얘기를 했습니다. 아, 보면은요, 어, 이 왕이, 어, 꿈을 해석하지 못할 때는 번민하고 그 번민의 깊이가 너무 깊어서 그 바벨론에 있었던 그 지혜자들이나 어떤 제사장들이나 박수들이나 뭐 무당들이죠. 그런 이들을 이제 해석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던 이들을 다 죽이라고 할 정도로 아, 그 꿈에 대한 번민이 깊었고 또 실제로 죽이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께 그, 아, 계시를 받음으로 이것을 해석해 주었을 때 그 모든 그, 어, 그 편안해졌죠. 그 눌려 있었던 것들로부터 풀려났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 꿈에 보았었던 신상, 아, 같은 것을 이렇게 만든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 신상을, 아, 만드는데 다 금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신상의 머리 부분이 금으로 돼 있었고 그것이 가장 강하고 그게 바벨론 왕을 가리킵니다 이렇게 해석해 주었는데, 아, 바로 그 가장 강하다고 하는 그것에, 에, 생각이 더 미쳤겠죠. 그 신상을 만들었는데 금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만 만든 게 아니라 전체를 다 금으로 만들었다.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사람이 무엇인가 그 가장 강한 왕입니다. 강한 나라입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그것을 나타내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여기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금으로 되어진 머리 부분이 바로 바벨론이고 바로 나를 가리키는 것이다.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을 사람들이 알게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을 사람들에게 함으로 자신의 위대함을 나타내고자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다. 그리고 크게 만들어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경배하도록 이렇게 만들었다. 이 안에서 어, 우리가 어, 사람이 무엇인가 어, 권세가 생기고 자기의 높임을 이렇게 받기를 원하는 그런 것들을 어, 보게 됩니다. 육 절에 어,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어, 왕에게 어떠한 권세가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이제 보여줍니다. 이 땅에 그 어느 누구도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대항할 수 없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자 함이지요. 그래서 다 엎드려 절하라. 어느 한 사람도 빠지면 안 된다. 모두 다 엎드려 절하라. 그렇지 아니하는 자는 다 죽이리라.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이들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제 절하게 하는 최고의 권세, 절대의 권세를 이제 보여주겠다. 이렇게 명령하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에서 그 사람의 본 모습이지 않습니까? 권세를 잡은 자의 그 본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신상의 그 낙성식에 모든 총독, 수령, 행정관, 모사, 법무관, 재판관, 법률사, 지방의 모든 관원들, 그리고 모든 백성들 일일이 언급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 왕의 권세가 곳곳에 속속들이 한 군데도 빠지지 않고 미치게 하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벌어질 때 하나님만이 참으로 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참 신입니다. 이렇게 앞에서 느부갓네살 왕도 인정하는데 그런 것들이 참 무색해짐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참신이라 이렇게 말할 때 그때 기분과는 상관없이 전혀 믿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신의 절대적인 권력, 절대적인 힘에 대해서 자고함을 갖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때 믿는 사람에 대한 소식이 들려옵니다.
팔 절, 그때 어떤 갈대아 사람들이 나와 유대 사람들에게 유대 사람들을 참수하소, 아, 참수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유대 사람들을 참수했다. 그, 어, 그들을 그 처벌해 달라고 이제 고한 거죠. 십이 절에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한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이렇게 고했습니다. 이 어, 처벌하라는 것이죠. 풀무불에 던져 죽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들을 어, 죽이십시오. 이들은 왕이 세우신 어, 그런 어, 지방관들이 아닙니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소식이 들려올 때 그 왕이 자신을 우상화하고 자신의 절대적인 권력을 온 어, 백성에게 다 드러내고자 할 때 그 믿는 사람들, 그 다니엘의 세 친구들, 그들의 이야기가 전해져 온다. 믿는 사람들의 소식은 이렇게 전해져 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했을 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면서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을 때 세상은 그들 볼 수밖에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 세 친구가 드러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우상인 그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믿는 사람의 그러한 믿음의 행위는 세상에서 드러낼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새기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이렇게 참수하고 이제 죽이라고 말하는 이것 안에서 왕이 세우지 않았습니까? 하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왕에게 절, 그 왕의 권세에 복종하지도 않고 신상에 절하지도 않습니다. 왕이 세웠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왕이 이들을 왜 지방관으로 세웠습니까? 다스린 자로 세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계시해 주시는 것을 받는 사람들, 세상에, 세상에서 알 수 없는 지혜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그러니까 이 왕은, 그리고 이 지방 사람들, 사람들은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왜 인정했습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 지혜의 원인이 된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이 아닌 것이죠. 그것을 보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아, 믿는 사람들은 참 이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는 말이 들려올 때도 우리가 거기에 현혹되면 안 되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그들은 그 지혜 자체는 좋아하지만 지혜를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란 사실에 대해서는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뭐 참 이런 부분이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하는 것으로 뭐 좋아할 이유도 흔들릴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진짜로 보는 것은 아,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군요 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닌 한에는 그것에 그다지 개의할 필요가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배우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중심을 우리는 어디에 둬야 돼요? 하나님이 이런 것을 주셨습니다. 이 지혜가 세상 가운데서도 이렇게 놀랍습니다. 여기에 강조를 두면 안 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강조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그 신상에 대한 꿈에 대해서 가르쳐줬을 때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하는 사실보다 꿈을 알았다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것이지요. 그것을 가르쳐준 다니엘과 그 친구들, 그 다니엘에게 있어서 그 지혜가 좋다는 것일 뿐이지요. 하나님이 좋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이야기에서 드러나는 것은 다니엘의 세 친구는 지혜의 문제가 아니라 이 지혜로 내가 세상에서 다스리는 자의 위치에 있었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나님이 중요한 것이지요. 이게 믿는 사람의 삶의 길이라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이 다니엘 세 친구의 이 담대함 가운데서 보고 배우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세상의 권세가 다스리는 이러한 삶 가운데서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을 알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러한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저희들 참 부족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고 하는 것에 우리의 소망이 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님, 세상 가운데서 주님과 함께 있음으로 인하여서 다시 한번 힘을 얻게 하시고 주님 바라보면서 오늘 허락하신 이 날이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어려운 것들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시는 줄 믿습니다. 살펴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또 열매도 맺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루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